물댄동산 가정예배 29주차 미니 특강입니다. 이번 주에 함께 묵상해 볼 말씀은 마태복음 6장 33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아멘. 이번 주간 우리 가족이 함께 묵상하게 될 내용은 돈과 걱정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돈과 걱정을 묵상하기에 앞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구한다는 것은 간구함 혹은 추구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는 과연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의는 주인과 백성의 언약 관계 안에서 언제나 신실하신 하나님을 통한 의로움을 볼 수 있기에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바꾸어 말할 수 있습니다. 즉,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주인 되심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추구하라는 것입니다. 왜 그래야 할까요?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2절을 새 번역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이 모든 것은 모두 이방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요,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아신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신다는 것과 동일한 말입니다. 아버지가 있는 어린아이는 자신의 필요를 놓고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더구나 신실한 아버지라면 어떠할까요? 신실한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그분의 자녀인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시고 그분의 신실하심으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실 것입니다. 우리는 아버지가 없이 스스로 해결해야 하는 이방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주인 되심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추구해야 합니다. 또 예수님은 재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한쪽은 미워하고 다른 쪽을 사랑하거나 한쪽을 중히 여기고 다른 쪽을 업신 여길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아울러 섬길 수 없다.
여기서 섬기다로 번역된 말은 종을 말하는 명사 둘로스의 동사형으로 두 주인의 종이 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재물로 번역이 된 맘몬의 종이 되든지 아니면 하나님의 종이 되든지 둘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자본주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과 신앙이 만나는 지점에는 돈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 마음을 땅에 두지 말고 하늘에 두라. 우리의 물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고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믿음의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나의 믿음의 위치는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심을 깊이 묵상하십시오. 하나님께 다 맡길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을 믿을 수 없는 분으로 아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가장 신실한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심과 그 하나님 아버지의 신실하심을 묵상하는 경동제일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번 주간 열방을 품고 기도해요. 우리 가족이 함께 기도로 섬길 나라는 바로 러시아입니다. 러시아는 아시아와 유럽 두 대륙에 걸쳐 있는 세계에서 가장 큰 나라입니다. 러시아는 면적 1708만 제곱킬로미터로 남아메리카 전체 면적과 비슷하고 한반도의 78배 정도의 영토를 가졌습니다. 우랄 산맥을 기준으로 왼쪽은 유럽, 오른쪽은 아시아로 이어져 있어 유라시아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인구는 2021년 기준 약 1억 4,591만 명, 수도는 모스크바, 언어는 러시아어 외에 109개의 다른 언어가 있습니다. 최대의 종교는 기독교의 러시아 정교회이며 중앙아시아 지역의 제일 종교인 이슬람교를 타타르인을 비롯한 소수민족의 다수가 신봉하고 있습니다. 이 외의 소수 종교로 불교와 여러 그리스도교 분파들과 사회주의 시대의 영향으로 무신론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올가와 올가의 할머니는 양파 모양의 금빛 돔이 있는 교회에서 예배합니다. 교회가 문을 닫았을 때는 어땠어요? 어린이들이 성경 이야기를 듣는 것이 정말로 불법이었어요? 올가가 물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9세기 러시아가 키예프 공화국이었던 시절 블라디미르 왕자가 키예프 위에 비추는 빛을 본 후 그 빛이 예수님으로부터 왔다고 생각하여 러시아는 기독교 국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로부터 1000년 동안 러시아 정교회의 예배는 변화 없이 이어져 왔으나 소수의 부자와 대부분의 가난한 노동자 사이의 갈등이 첨예했고 1차 세계대전이 끝날 무렵 피폐해진 러시아 제국은 1917년 공산주의 혁명을 통하여 역사상 최초의 공산국가인 러시아 사회주의 소비에트 공화국이 건국되었습니다. 종교를 금지한 게 바로 공산주의 정부란다. 소수만이 성경을 갖고 있었고 교회는 대부분 문을 닫았어. 아름다운 우리 교회도 외양간이 되었단다. 슬펐지만 나는 예수님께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다는 사실을 기억했지. 할머니께서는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고르바초프 등장 이후 러시아는 개방되기 시작했고 종교의 자유가 허용되면서 종교 활동이 현재까지 활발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리와 함께 예수님에 대한 거짓 증거들도 함께 들어와 성경을 모르는 많은 사람들이 속고 있기도 합니다. 현재 러시아는 스스로 민주주의라고 말하고 있지만 대통령과 소수의 부유하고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나라의 부와 자원의 대부분을 통제하고 조절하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빈곤하고 또한 절망합니다. 러시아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러시아를 품고 기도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